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미소를 띄워 김미경 티비 쇼.
그 한 해 동안 여러분 어떠세요? 잘 지내셨습니까? 세상에 제일 속 썩는 게 보면 자식 문제 속 썩는 거 되게 괴롭고요. 우리가 결혼해서 살림을 꾸리고 살잖아요. 그러면 돈 때문에 속 썩는 거 진짜 엄청 속상해요. 아마 여러분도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평생 뭔가 한다고는 계속 하는데 계속 돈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렇게 돈을 못 벌어. 저도 그래도 이제 나이도 꽤 됐고 주위에 사람들 많이 겪어보고 살았잖아요. 그렇게 살아보니까 이제 대충 감이 와요. <laughs> 어떠냐면 사람을 보면 아, 쟤는 돈을 벌겠다. 아, 쟤는 참 돈 못 벌게 행동하는구나. 그래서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돈 못 버는 사람들 공통점이 있어요. 아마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엄청 공감하면서 막 그 사람 얼굴이 막 튀어나올 겁니다. 자기 남편, 뭐 작은 아버지, <laughs> 큰아버지, 삼촌 막 떠오를 거예요. 아, 맞아. 그래서 돈을 못 벌었구나. 제가 지금부터 그 공통점을 말씀드릴게요. 돈 못 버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가 뭐냐면 사업을 기획하는 단계에서 엄청 적극적입니다. 가끔 막 같이 동업하는 사람 찾고 뭐 자본금 누구한테 꿇어 다니고 막 그 있잖아요. 커피숍에 앉아서 이 사업이 얼마나 잘 될 것 같은지 하, 이렇게 하면 대박이야 막 이러면서 진짜 돈 못 버는 사람들 특징이 그거예요. 대박이란 말을 되게 자주 써요. 그래서 대박이 안 나는 거예요. 그 말 자주 써서. 야, 이게 하면 대박이야, 대박. 그래서 그 돈 못 버는 사람들 특징이 또 뭐냐면 곱하기만 해요. 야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열 달만 벌면 딱 끝난다고 뭐 이런 식인 거지. <laughs> 야, 이거 이런 식으로 삼 년 벌면 우리는 완전 어? 돈벼락 맞는 거야. 막 이런 식으로. 그렇게 막 이제 커피숍에서 막 세 명이 모여서 막 웅짝웅짝 막 이러는 걸 엄청 해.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 사업이 시작되고 나면 뭐가 들어가요? 커피숍에서 막 입으로 떠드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몸으로 중노동이 들어가야 되죠. 막 밤새서 일해야 되고 진짜 안 되는 사소한 문제, 사업이라는 게 사소한 데서 이게 털리거든요. 사소한 문제 풀기 위해서 사람들 만나야 되고 그리고 막 회사에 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그 일해야 되고 어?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돈은 언제 벌리는지 아세요? 사업 계획을 잘해서 벌리는 게 아니라 사업 계획한 후 삼 년간 밤새다가 벌리는 게 돈이죠. 근데 그 밤을 안 새요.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일해야 될 때는 잘 안 해. 그리고 어, 사업 계획한 대로 문, 안 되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 해결하는 데서 근성과 지구력이 떨어져. 그 문제를 해결을 안 해. 그래서 여기서 말아먹어요. 아우, 막 생각나지 않아요? 누군가가? 아, 나는 우리 집안에 몇 명 생각나는데. 아주 꼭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한 번 정도 패턴을 보였으면 이런 사람한테는요, 사업한다 그러면 돈 꿔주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 특징 두 번째가 뭐냐면은 돈을 안 무서워해요. 돈 꾸는 걸 별로 무서워하지를 않아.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은 그런 사람들이 돈에 대한 개념이 없어갖고 예를 들어서 와이프가 이거 적금 넣으면 이렇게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넣으면 될 것 같아. 야, 그까짓 그 이 점 삼 퍼센트 그거 해갖고만. 야, 그 부자 되겠다, 야. 그래갖고, 어? 빽! 빽! 이렇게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있어. 아주 그냥. 그러니까 뭐냐면 이자를 아주 우습게 생각해요. 여러분, 이 점 삼 퍼센트 이자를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은요, 어떤지 아세요? 십 퍼센트 이자도 우습게 생각해요. 그래서 크게 사채 이자 이런 걸 쓰는 거예요. 이자를 안 무서워해요. 왜냐하면 이, 이게 아까 내가 얘기했죠. 대박 근성. 그까짓 거만 야, 십오 퍼센트 이자 줘, 줘, 줘. 야, 그 대박 나면, 어? 그 딱 십 개월 벌면 다 게임 끝나는 거야. 끝나는 거야. 그런 식으로 머리를 쓰니까 십 퍼센트 이자도 십오 퍼센트 이자도 막 안 무서워해. 이자를 안 무서워해. 어우, 열나네. 그러니까 여러분 원래 우리 돈 벌어봐서 알지만은 돈은 어디서 벌려요? 왕창 대박 터트려서 버는 경우는 아주 극히 드물고요. 사실은 내 몸처럼 갖고 있는 내 사업이 내 몸이 성장하듯이 같이 성장하여 십 년, 이십 년 찬찬히 하는 사람이 잘 돼요. 자, 여기서 제가 잠깐 한번 말씀드릴게요. 제가 정말 많은 씨이오들을 압니다. 진짜 많이 알아요. 한 가지 사업을 시작해서요, 꾸준히 십 년 이상 계속 성장하면서 돈을 번 씨이오가 되게 드물어요. 대부분 다 어떠냐면은 사업을 시작하고 삼 년째 잘 되는 것처럼 보이다가 오, 육 년째 망가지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. 이거는 뭐 때문일까요? 물론 그 사업이 대박이 나서 잘 될 수는 있는데 돈은 좋은 습관으로 버는 거거든요. 돈 버는 습관이 차곡차곡 누적되어져서 일하는 습관과, 그러니까 일을 되게 만드는 습관, 그것이 바로 돈 버는 습관이 돼서 이게 쌓여져 갖고 삼십 년, 사십 년 쭉 성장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사업해서 망하는 사람들 특징이 이제 저기 다방 좋아하고 그렇게 자꾸 차를 마셔. 무슨 차 마시면 돈이 나오나? 자꾸 차 마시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조금 돈 벌면 좋은 차부터 뽑기 시작하고, 그런 사람 있죠? 조금만 돈 벌면 좋은 차 뽑아. 그리고 세 번째, 폼 잡고 자꾸 골프 치러 다니고, 어? 그리고 경영은 전문가가 해야 된다며 자긴 전문가 아니랴. <laughs> 경영 전문가한테 맡기고 나서 자기는 접대한다고 골프 치러 다니고. 안 돼요. 이렇게 하고 될 일이 아니에요. 여러분 참 신기하죠. 저도 이제 돈을 꽤 오랫동안 벌어봤잖아요. 거의 삼십 년 넘게 벌써 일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돈은 항상 내가 일 년 동안 얼마나 불성실했는지를 늘 나중에 보면은 그 돈이 판단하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돈의 판단대로 돈이 남아요, 사실은. 그러니까 내가 이, 올해 얼마나 성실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 이럴 수 있어요. 올해 되게 성실했는데 올해 돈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거는 여러분 내년 후년에 저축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올해 불성실하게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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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프 일주일에 세 번 치러 다니고 막 놀았는데 돈 벌었어. 에헤, 이렇게 계속 지내도 되겠네. <laughs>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
근데 그걸 망조가 delay 됐다고. 내년 후년쯤 되면 그 대가를 다 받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잘 생각하셔서요. 돈 못 버는 사람 특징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시고 그런 사람이 돈을 꿔달래거나 사업에 투자하자 그러면 하시면 안 됩니다. 투자하지 말라고 사실 이 이야기를 꺼낸 거일 수도 있어요. 주위에 뻔하게 그런 사람한테 투자해서 같이 커피숍에서 세 번 커피 마시다가 투자해서 망한 사람 진짜 많거든요. 대부분 투자를 그 일을 해보면서 성실히 투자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커피 세 잔 마시고 투자를 해요. 그러니까 안 되지. 제대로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자꾸 모여서 커피 자주 마시면 안 돼. 일을 해야지. 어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돈은 언제 벌어요? 앞에 계획에서 버는 게 아니라 언제 번다고요? 돈은 뒷심으로 버는 거예요. 해내는 뒷심. 응? 뒷심 알아요? 육 개월 동안 사업계획 잘한 힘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 사업계획한 것이 차질이 빚어지고 잘 안 되고 했을 때 그걸 다 해결하는 그 오 년, 육 년, 십 년 그때 돈을 버는 거예요. 그 뒷심으로 돈을 번다라는 거죠. 내가 막 이 얘기를 했더니 우리 직원 중 그 누가 하나가 또 그 얘기를 해요. 돈 못 버는 사람 특징에 자기가 하나 보태고 싶대요. 그래서 뭐냐 그랬더니 항상 뭐든지 자본금이 없어서 시작을 못한다고 늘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. 자본금을 모을 생각은 안 해. 근데 자본금이 없어서 사업을 못한대. 아니 사업을 하려면 자본금을 모을 생각을 해야지 왜 자본금이 없어서 사업을 못한대? 그럼 평생 못하겠네? 못하죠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끼리 자본금 없는 사람들끼리 잘 봐요. 그렇게 자본금을 모을 생각은 없고 자본금이 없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셋이서 대박 회의를 하는 거야. 느낌이 오죠? 야, 이거 하면 잘 되겠지, 잘 되겠지. 어디서 돈 꼬오고 어디서 해오고 오케이 대박이야 대박이야 막 이러면서 막 삼 개월간 커피 마시면서 계속 얘기했어. 그래서 어떤 눈먼 돈이 들어왔어. 근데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최초 계획에 대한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 해결 능력이 있을 것 같아요? 문제 해결을 하겠어요? 밤에 새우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안 하지. 그러니까 홀랑 떨어먹지. 느낌이 와요? 이런 사람한테는 이게 남편이라 할지라도 투자하시면 안 돼요. 망해요. 잘 보세요. 어. 돈 못 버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. 생각해보면 돈은 버는 것도 버는 거지만 큰 실수 한 번 한 번에 엄청나게 무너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, 사실은. 그래서 돈은 항상 후회를 안고 있잖아요. 돈이라는 성분 자체가 사람의 후회를 안고 있는 성분인 것 같아. 그래서 여러분 완전히 이렇게 후회하는 선택 같은 거 하지 않도록 여러분 돈에 대한 속성과 그 사람과의 관계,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잘 보시고 혹시 내 자신이 그렇다면 이거는 고쳐야 됩니다. 고칠 수 있도록, 개선할 수 있도록 꼭 노력하고, 아 내가 얘기 듣고 보니까 그런 게 있었구나, 이런 걸 만약에 뼈아프게 깨달을 수 있다면 또 그걸 변화시켜 나가고 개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돈 못 버는 사람 특징, 이거 살면서 지혜잖아요. 꼭 알아둬야 돼요, 우리가. 여러분도 근데 여러분도 살아봤잖아요. 그래서 분명히 아실 거예요. 내가 모르는 거 알고 있을 것 같아요. 아, 내가 겪어봤더니 돈 못 버는 사람들 특징은 이런 게 있더라. 이래서 잘 안 풀리더라. 라는 걸 여러분이 한번 면밀히 분석하면서 에세이 쓰듯이 한번 쭉 써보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열정대학생들은 그렇게 에세이 스타일로 쓰시고요. 김미경티비의 구독자분들께서는 그냥 한 줄로 딱 쓰세요. 내가 아는 돈 못 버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. 내가 만난 사람 이런 사람. 머릿속으로 기억해서 한번 써보시면은 아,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서로 정보 좀 공유해 주시죠. 여러분, 돈 못 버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이 이야기를 통해요. 돈 버는 사람의 특징으로 옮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엔 제가 돈 버는 사람 특징을 얘기해 드릴게요. 벌써 어, 김미경티비를 시작한 지 꽤 됐고요. 어, 여러분들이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벌써 구독자가 함께 하시는 분들이 벌써 백만입니다. 곧 백만이 될 것 같아요. 그죠? 뭔가 의미 있는 걸 함께 해보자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과 함께. 사실 우리가 그동안 이 유튜브의 영상을 제가 화두를 던지면 여러분은 거기에 댓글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. 아니면 좋은 방향도 많이 제시해 주시고 생각을 덧붙였어요. 근데 제가 늘 생각했던 게 내 생각보다 덧붙여진 생각이 너무 좋은 게 많았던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한 해 동안 정말 우리가 구독자 백만과 함께 김미경과 함께 나를 일으켜 세운 한마디? 이걸 뽑아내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걸 지금 책으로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. 여러분이 좀 함께 참여해 주시면 훨씬 더 의미도 있고 훨씬 더 깊은 생각이 깊은 책이 나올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제가 기획을 했습니다. 함께 쓰는 책이요. 여기 김미경티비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을 여러분 다 보시고요. 그 중에서 이게 정말 나를 일으켜 세운 말이다. 아, 이건 정말 나에게 의미 있었던 거다라는 구절이 있으시면 그 영상 링크와 함께 그 말을 적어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 소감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그 중에 정말 의미 있고 좋은 글귀들을 가져다가 여러분이 쓰신 글을 가져다가 책에 함께 수록하게 될 겁니다. 잘 정리해서. 그러면 나중에 이 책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 저와 함께 이 책을 작업을 해주신 분들로 어, 책 뒤에 이름도 쭉 올라가게 될 거고요. 아마 여러분에게도 의미 있는 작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러분 김미경과 함께 쓰는 책, 나를 일으켜 세운 한마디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많이 참여해 주세요. 참가 방법 알려드릴게요. 유튜브에 나온 말 중에서 제가 강의한 것 중에서 최고의 명언이나 그 말에 대한 소감, 또 나에게 어떤 변화를 줬는지 이런 걸 여러분 글 혹은 뭐 영상 이렇게 찍으셔서 나의 블로그나 여러분의 에스엔에스에 다 올려주세요. 분량은 제한이 없습니다. 뭐 한 줄로 써도 되고 또 뭐 길게 써도 상관없어요.
그래서 해시태그를 붙여주세요. 해시태그로요. 함께 쓰는 책 김미경 신간, 김미경티비, 나를 일으켜 세운 한마디 이렇게 하셔서 필수태그로 붙여주시고요. 유튜브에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에스엔에스 링크를 다 달아주시면 참가 신청은 간단하게 끝이 됩니다. 자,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선정되신 분은요, 책 뒤에 여러분 이름이 올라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신간 사인본도 다 보내드리겠습니다.